수가 없어. 아이고 아들 듬직한 아들 셋 낳았네. 진짜 듬직하네. 아유, 나는 한 개 간신히 나눴네. 아유, 군대 가고 머리 제대로 한대. 한 번 더 할까요? 네. 박수라도 한번 시원하게 치시오. 우리 지금 빤스 다 줬고 브라자 다 줬고 사람 죽겠는데 박수라도 한번 쳐주면 저그들이 못해도 박수 많이 나오면 잘한 줄 아요. 뭔 말인지 알지요? 그 저 뒤에 그 거지한테 빚 받으러 온 거 그냥 팔짱 끼고 서가지고 너가 얼마나 잘한가 보자 이렇게 쳐, 서 있지 말고. 그러면 어디 너그 자식들도 대에 있잖아. 거지 나와. 그러니까 박수를 많이 해주면 거지 안 나와. 자, 한번 더 가자. 누가 그렇게 시원하게 웃는 거요? 비웃는 거요? <laughs> 농담이야. 자, 한번 더 갑시다. 예.
야, 두 번 치니까 박수 나온다. 야, 씨. 세 번 치면 박수 더 나오겠는데. 세 번 칠까요? 너희들이 쳐봐. 힘들어 죽겠어. 지금 브라자가 다 졌고 빤스가 다 져가지고. 그래도 한 번 더 할까요? 그 빈 자리에 좀 앉아주면 안 돼요? 뒤에 분들? 에? 이왕이면 저 자리에 좀 앉아주시오. 우리는 있잖아요. 공연자보다는 있죠. 관객이 우선입니다. 관객이 호응을 해줘야 공연자가 공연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죠? 이왕이면 좀 안, 빈 의자에 좀 앉아서 자리를 채워주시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앉아 계시면 공연을 더 하기 싫거든요. 근데 앉아주시면 더 열심히 합니다. 그 뒤에 분들 있잖아요. 옆 팔아도 안 팔아주셔도 되고 물건 팔아도 안 팔아주셔도 돼요. 그러니까 좀 제발 좀 앉아주시오. 그럼 우리가 한 번 더 할게. 에, 아가 넘어질라. 조심해라. 여기 애기 조심해요. 턱 잘못 넘어지면 큰일 난 게. 한 번 더 할까요? 네. 그래, 한 번 더 합시다. 우리 한 번 더 하자. 어떻게 하냐. 한 번. 그리고 한 번 더 하고 제가 물건 팔을 겁니다. 지금 가시오, 갈 사람은. 내 진짜 좋은 말로 얘기하는데 나 이거 한 번 더 하고 바로 물건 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가시오, 갈 사람은. 제가 아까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여러분들은 법적으로 죽어도 안 사줄 권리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법적으로 죽어도 팔아야 될 권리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안 사주셔도 되니까 필요하시면 사시고 안 필요하면 안 사셔도 돼요. 알았죠? 예, 한 번 더 하고 물건 팔 때 가기만 가봐야 젖꼭지를 다 물어 뜯거든지 불화를 터뜨려 버리든지 할 테니까. <laughs> 자, 한 번 더 가자. 예.
아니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 살자고 옆구리 콕 찔러놓고 달콤한 사랑 모르네. 이내 마음을 울려놓고 뜬금없이 해지다니 귀신 날아가는 소리인가. 못 살리마 주었던 미련도 가져가라. 당신 아니면 못 살 소냐. 다리도 아픈 내 심정 이 세상 사람들 누가 남자는 게 여자는 한 수봉이야 네 말이 정답이네. 이제는 사랑을 하지 않네. 술 한잔에 노래나 불러. 아픈 마음을 달래볼까. 얼씨구나 지화자 좋네. 사랑 사랑아 참사랑아.
언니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 사랑이 별거더냐. 좋아하면 사랑이지. 알뜰살뜰 정이 들면 호박꽃도 꽃이라네. 동분이 따로 있는가. 쿵짝쿵짝 소리 나면 찰떡궁합이 어디더냐. 요래조래 뜯어보면 동복제복 칠사동이도 쓸만한 게 있다더라. 기왕에 만났으니 검은 머리 밥돌이 되도록 신기하게 잘 살아보세. 얼씨구나 정말 좋네. 엉덩이 흔들며 놀아보세.
언니 놀지는 못하리라.
아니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 우리나라 역사 속에 인물들을 알아보자. 고구려의 강감찬 장군, 백제시대 계백장군, 통일신라 김여신 장군, 민족창업 이성계다. 한글 창제 세종대왕, 악명 높은 수양대군, 해통하다 단종임금, 비운의 왕비 인목대비, 세기의 효부는 정희빈이라. 해적들을 물리쳤다. 거북선의 이순신 장군, 애국 정책의 대원이 대감, 당돌한 며느리 명성황후, 비운의 황제 고종임금, 충신도 많고 사연도 많네.
역사는 흘러간다.
아이고 힘들어. 야, 이년아 음악이 왜 이렇게 기냐, 씨. 아, 세 번째는 작게 해야지. 머니 그거 있잖아. 돈 나오라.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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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있잖아요. 기 같은 년. 한 번 더 냈냐나 너 네가 나와쳐라 이년아. 아이고 우라지냐. 전혀 뒤져버렸으면 좋겠어. 아주. 아휴. 저 삼돌이 마누라인데요. 전혀 뒤져버린 날 내 생일날. 아이고 전혀 얼굴 좀 한번 잘하요. 아휴 우리가 뺑이를 친들 뭐하노. 씨발 아무 생각들도 없이 앉아있는데. 오늘 혹시 집구석에 뭐 제사 있어요? 아니면 제사를 지내러 가든지. 아무 표정들이 없어 세상에. 봐봐라. 내가 이거하고 물건 판다 그러니까 싹 도망가는 거야. 그 도망 안 가도 돼요. 그 엿장수 못 팔 때 도망가면 그 삼 대가 빌어먹어요. 저 뒤에 언니 어떨래? 부채 들고 있는 언니.